안녕하세요, 주명입니다. 저번 영상을 통해서 갤럭시북 프로 360으로 웹툰 작업을 하면 좋은 이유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봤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갤럭시북4 프로 360을 받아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새로운 제품을 좀 받다 보면 고민이 되는 게, 필름을 붙이면 좋을까? 필름을 붙인다라면 어떤 제품을 붙이면 좋을까? 라는 걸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저도 항상 새로운 제품을 살 때마다 비슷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갤럭시북3 프로 360에 1년 동안 붙여서 사용하고 있는 필름을 좀 추천드리고, 필름을 붙여서 사용하고 있는 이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런 제품에는 필름을 사용하지 않는 게 제일 좋긴 좋아요. 제조사에서 잘 만들어준 좋은 액정을 그대로 사용하고 싶은데, 근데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게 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선명한 액정을 그대로 쓰자니 그림 그릴 때 너무 좀 미끄럽고 필기감도 안 좋잖아요. 그렇다고 또 저반사나 종이 액정 같은 필름을 붙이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제조사가 만들어 놓은 선명한 화면을 다소 좀 잃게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 드려보고자 하는 거는 선명한 액정과 필기감까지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려는 건 아니고, 한쪽을 선택해야 되면 한쪽은 포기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직은 선명함과 필기감까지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필름이 현존 기술에서 없어요. 자, 우선은 이런 제품에다가 필름을 붙이는 이유는 제품을 보호한다라는 목적으로 좀 많이 붙일 건데, 갤럭시북 프로 360에다가 필름을 붙이는 이유는 제품 보호의 목적하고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노트북 같은 제품은 어차피 이렇게 액정이 덮이기 때문에 액정을 보호를 따로 해야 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펜을 써서 펜 때문에 기스가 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필름을 붙이는 거라면은 그렇지는 않아요. 이번에 갤럭시북4 프로 360에서는 코닝 고릴라 글래스 DX가 사용됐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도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대충 검색을 해보니까 S펜이나 터치 정도로는 기스가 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보호한다는 목적보다는 이 노트북을 사용할 때 사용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필름을 붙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제가 갤럭시북 프로 360에 필름을 붙여서 사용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미끄러운 액정 유리 때문이에요. 이렇게 S펜을 좀 사용하게 될 때 너무 미끄럽단 말이죠. 그래서 그림을 그리기가 너무 빡세. 미끄러운 유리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얼음판 위에서 걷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봤었는데, 이거는 좀 다른 분들도 많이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당히 낙서나 일러스트를 가끔 그리는 정도라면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림을 매일매일 그려야 되는 웹툰 작가 같은 분들의 입장이라면은 어느 정도 마찰력이 있는 필름을 사용해 주는 게 작업하는 데 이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액정이 너무 미끄럽다 보니까 실수하지 않으려고 좀 손목에 긴장을 많이 하게 돼서 손목 건강에도 별로 좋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너무 미끄러운 유리 액정 위에 어느 정도 마찰력을 가진 필름을 좀 붙여줘서 필기감 상승을 얻고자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빛 때문입니다.
액정 타블렛을 써보신 분들은 너무나 공감을 하실 거지만 위에서 비쳐 들어오는 빛이 그냥 액정 유리일 때는 너무 눈이 피로해져요. 아이패드나 맥북에는 이미 수준 높은 anti-reflection이 적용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이나 전등이 비춰질 때는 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물론 필름을 붙이면 빛의 산란이 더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시인성이라든가 가독성 같은 게 더 떨어진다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확하게 빛이 비춰지는 것을 막고자 필름을 붙이는 거죠. 그냥 여담이지만 액정 타블렛을 사용하는 웹툰 작가분들 중에서 위에서 비쳐 들어오는 빛 때문에 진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셔서 형광등을 그냥 꺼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면 형광등을 빼요. 근데 진짜 어떤 작가님까지 있냐면요, 작업실을 차릴 때 우선 액정 타블렛을 어디에 놓을지 미리 자리 선정을 한 다음에 위에 조명 공사를 다시 해서 조명의 빛이 액정 타블렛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공사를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 정도로 액정 타블렛에 빛이 비쳐 들어온다는 거는 작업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저반사 필름이라던가 종이 필름 같은 거를 붙여서 명확하게 빛이 들어오는 거를 좀 막고자 하는 거죠. 세 번째는 유분 방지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계속 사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나오게 되는 그 유분 기름기가 있잖아요. 이게 액정에 자꾸 묻다 보면은 뭐 터치라던가 그림을 그릴 때 이런 데에서 유분이 묻게 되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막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 몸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자연의 섭리, 막 그냥 이치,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처음에 그 선명함이라던가 깨끗함을 잃게 되는데, 뭐지? 뭐 안개 낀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특히나 갤럭시북 프로 360 같은 손으로 터치해야 되고 손을 계속 올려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필름을 붙이고 사용하는 게 그런 면에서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저반사 필름, AG 필름이라던가 종이 필름 같은 게 도움이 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세 가지가 제가 필름을 사용하고 있는 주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단점도 있어요. 단점은 두 가지로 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화질 저하입니다. 어쩔 수 없이 필름을 붙이면 화질 저하가 발생하잖아요. 무아레 현상이라던가 헤이즈 현상 같은 게 발생하는데, 무지개 모래 같은 게 막 자글자글자글 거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무아레 현상이라고 하고, 헤이즈 현상은 좀 각도에 따라서 아니면 필름을 붙이고 나서 약간 희뿌옇게 안개 낀 것처럼 좀 보이는 거 경험해 보지 않으셨나요? 그런 현상이 좀 대표적인데, 그래서 너무 저가형 저반사 필름보다는 어느 정도 인지도를 갖고 있고 기술을 좀 갖고 있는 회사의 저반사를 사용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는 색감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좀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저반사 필름을 붙이면은 당연히 어느 정도 제조사가 만든 액정에서 색감이나 선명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게 단점은 분명히 단점입니다만, 필름을 붙인다 그래서 명도라던가 채도라던가 밝기 같은 데서 굉장히 마이너스가 생기진 않거든요. 웹툰 작가분들이나 일러레 같은 분들이 필름을 붙이면은 작업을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필름을 붙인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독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이 대부분 다 각양각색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한 색감으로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는 점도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색감이 틀어지지 않는다라면은 앞서 이야기 드린 세 가지의 장점을 취할 수 있다라는 게 더 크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나 많은 회사가 있고 너무나 많은 필름이 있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필름을 살 때마다 뭘 사야 되지? 라고 고민을 너무 많이 해야 돼요. 저반사라 그래서 그냥 저반사만 있는 게 아니라 뭐 퓨어 저반사, 저반사 라이트, 슈프리엄 저반사, 종이 필름, 라이트 막 등등등 너무 많단 말이에요. 글만 읽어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직접 사용을 해보는 수밖에 없는데 실패의 확률이 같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게 단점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단점을 좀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필름을 붙이는 게 훨씬 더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필름을 좀 붙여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저는 저반사 필름을 사용하는 거를 좀 선호를 해요. 필름의 종류를 좀 대표적으로 구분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올레포빅 제품, 두 번째로는 저반사, 세 번째로는 종이 필름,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좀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올레포빅은 우선은 제외입니다. 왜냐면요, 올레포빅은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면서 제품의 보호 목적을 갖는단 말이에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저는 필기감의 상승과 빛을 좀 막고자 하는 목적이 크기 때문에 올레포빅 제품은 우선 제외입니다. 두 번째 저반사는 말 그대로 빛을 저반사시키는 제품이고요. 작업을 하는데 저는 가장 괜찮다라고 좀 느끼고 있어요. 종이 필름도 작업하기에 좋을 수 있겠지만 제가 종이 필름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꽤 거친 종이 같은 질감을 갖는 제품인데 이 플라스틱 팁이 마치 사포에 대고 그리는 것처럼 갈려 나가요. 근데 이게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종이 필름을 가급적 사용하고 있지 않은데, 물론 종이 필름 위에다가 이 앞에 심을 스틸로 된 제품으로 변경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아이패드에다가는 종이 필름을 붙이고 스틸 펜촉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림을 뭐 몇 장 그려보기에는 나쁘지 않지만 스틸 펜촉으로 종이 필름 위에다 그림을 그리는 게 개인적으로는 제 취향은 좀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적 취향이 종이 필름 위에 스틸 필름을 쓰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그렇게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1년 동안 사용하고 있는 필름은 힐링실드의 저반사 필름을 사용하고 있고, 저반사 필름 중에서도 그냥 일반 저반사입니다. 뭐 힐링실드의 제품을 꼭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필름 계열에서는 좀 인지도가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가 이 브랜드거든요. 이거는 좀비 베리어라는 제품인데, 1년 전에 제가 힐링실드 저반사 제품을 샀고, 그리고 좀비 베리어 저반사 제품도 같이 샀는데, 아직까지 1년 동안 힐링실드 저반사 제품이 전혀 문제가 없고 이걸 떼어내야 될 만큼 마모가 일어나지도 않아서 아직은 이 제품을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앞서 저반사 필름의 단점이었던 무아레 현상이라던가 헤이즈 현상에서도 타 제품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만족감을 좀 느끼고 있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회사로부터 뭐 지원을 받았다던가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많은 필름을 사보면서 나쁘지 않게 사용하고 정착하고 있는 제품이어서 좀 추천을 드려보는 거예요. 필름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여기까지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다음번에 또 웹툰 장비에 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은 게 있으면은 찾아올게요.